오늘 온천마을 가볼 건데요. 아니, 아니 근데 너무 이뻐. 여기 올라가면서 볼 게 되게 많은데 한 경주의 황리단길 같은 느낌? 근데 시골을 첨가한? 위에 경치도 한번 봐주고 기대만큼은 아니었어요. 여기 또 그렇게 유명한 집 있대서 왔는데 다시 한번 먹어봤어요. 이게 고르면 바로 담아주십니다. 이렇게 좋아하면 되고요. 고로케 맛은 눅눅한데 촉촉해서 맛있다. 한번 먹어볼 만해요. 그냥 딱 기름지고 고기소 짱짱하게 들어간 맛.
커리 예, 커리 two 네, this this one.
예, 카레가 엄청 특별한 맛은 아니고 그 일본 고체 카레? 걔랑 좀 비슷해요. 근데 가라아게가 맛있어서 맛있게 먹었다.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. 치킨.
어? 세 개 다 시키고 어. 세 개 다 시키고 어. 그 개인 카페 여기 좀 진한데?
맞지? 시폰 케이크를 시켰는데 아, 뜨자마자 잘못됨을 직감.
뭐야 이거? 아 이거
폭신폭신함이 아니었다.
이게 뭐라 했지 이게?
치즈케이크는 맛있었어요.
시폰?
어, 이게 좀 퍽퍽한.
근데 카라멜을 찌르면 그냥 caramelize 한 것 같은데? 쭉쭉 늘어나는 거 보니까.
음. 거든.
어떤 거야?
응?
스모어?